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입니다. 이번 상은 신레전드 새로 나온 거 허실을 자아내는 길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마침표 대계곡입니다. 자, 마침표 대계곡. 자, 여기가 뭐 여러 가지 종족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고대종도 나오고 좀비도 나오고 검은족도 나오고. 그래서 일단 어, 범, 범용성이 강한 캐릭터 네 개 갖고 왔습니다. 무이즈, 아, 진짜 좋아요. 무이즈. 얘는, 얘는 이제 매직해, 크노스, 미타마 크노스, 또 아주 강력한 또 범용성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죠. 황수. 요 네 개로 해보겠습니다. 네 개로. 황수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캐릭터예요. 저의 이제 그 힘들었던 시절, 냥코대전쟁에서 저랑 이제 아주 힘든 시절을 같이 꿋꿋하게 버틴 캐릭터입니다. 황수. 저의 첫 번째 불화. 근데 제가 요거 황수 뽑았을 때는 그 불화라는 개념이 없었어요. 그냥 그건, 그건 이제 나중에, 나중에 이제 댓글에다가 뭐 불화 불화 해가지고 어 이게 뭐지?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제 그 댓글 쓰신 분이 알려주시더라고요. 그, 그래서 아 그렇게, 그러니까 그때 이제 뭐 그런 커뮤니티라든지 그런 건 전혀 관심 없어 혼자 게임했으니까. 자, 아무튼 저는 이, 어 잠깐만, 근데 세네? 캉캉이가, 아, 자, 잡았어요. 아, 이거 이즈가 굉장히 좋아요. 이즈가 쓰면 쓸수록, 아, 이거 흑이주도, 흑이주도, 아, 저 지렁이 저거. 아, 이즈는 진짜 초강력 추천 캐릭터입니다. 아, 불화는 다 추천이니까 뭐 사실 뭐 좀 그러네요. 또 추천한다는 게 좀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뭐, 뭐 추천한다고 뽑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나 좋습니다, 진짜. 어, 좋아요. 자, 그래가지고 나이스. 근데 이- 그 게임 여기 스테이지 이름을 어떻게 짓는지 모르겠네. 마침표 대계곡? 전혀 연관이 없어 보여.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그냥 갖다 붙이나? 자, 이제 보스가 남았는데 보스. 아, 잠깐만. 아, 천사포를, 아, 아, 이제 죽었나? 야, 잠깐, 야, 야, 황수 좀 도와줘. 크로스 황수 좀 도와줘. 아, 좋아요.
아, 황수가 굉장히 범용성이 강력한 캐릭터예요. 그러니까 아주 막 스테이지를 씹어먹는 그 캐릭터 아닌데 은근히 오래 버티면서 뒤에서 딜을 잘 꽂아줍니다. 그러니까 중장기전에서 아주 좋은 캐릭터인데, 아, 저 좀비, 좀비 안 돼! 황수 안 돼! 자, 아직 황수 안 죽었어요. 안 돼! 아이, 죽었다. 아, 저 좀비 때문에. 아, 그니까 대포를 그때 쐈어야 되는 건데, 아, 잘못했네. 아, 대, 대포를 잘못 쐈네, 대포를. 자, 이즈, 이즈. 자, 제, 자, 아니, 못 죽었. 자, 이즈, 이즈! 밟아버려! 근데 클럽 가면 진짜 춤 저렇게 추나? 제가 클럽을 딱 한 번 가봤는데, 딱 한 번, 좀 오래전에. 그 제가 뭐 클럽 가려고 해서 간 게 아니라, 그 이제 사람들이랑 놀다가 마지막에 같이 택시 타고 가는데, 같이 합승했, 그러니까 같이 타, 택, 택시 탔던 사람들이 다 클럽 간다고 해가지고 저도 묻어서 간 적이 한 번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때 너무 졸려가지고 거의 가가지고 그냥 졸다 오는 바람에 기억도 잘 안 나는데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근데 저는 그 클럽 그런 거는 체질이 아닌 것 같아요. 어, 별, 별로 재미를 모르겠던데. 근데 왜 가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시끄럽게만 하고 밤에 졸려 죽겠는데. 야, 야, 근데 이거, 아, 그 황수를 살렸어야 되는 건데. 자, 크로스, 크로스. 자, 황수가 지금 레디. 자, 준비됐어요. 자, 황수. 나이스. 자, 이제 황수가 뒤에서 딜을 잘 넣을 겁니다. 뒤에서. 안, 안정적인 캐릭터예요. 황수가 오. 아, 좋죠. 자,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. 나이스. 한동안 <clears throat> 황수를 신레전드에서 안 썼는데, 어, 다시 써야겠네요. 자, 마침표 대계곡. 아, 클리어가 될 것 같아요. 야, 배경 좋네. 배경. 배경이 아주 멋있습니다. 아, 이, 이 배경을, 자, 아무튼 참 자연은 신비로워요. 아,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